오늘은 왜 프로들은 이런 형태의 정석을 선택했을까 하는 그런 내용들을 같이 아, 알아보면서, 또 프로는 인공지능이 이렇게 두라 그러는데 왜 안 두는지 그것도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, 이 아래 날일자로 두는 수, 많이 보는 수죠. 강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, 원래 이렇게 날일자로 두면 보통은 아래로 붙이라고 되어 있죠. 이렇게, 즉 원래는 여기다 늘면 이렇게 날일자로 둘 수 있는 건데, 그 날일자로 못 두게 한다고 흑이 뒀으니까 붙여서 좀 다른 변화를 꾀하라라는 건데, 이때 흑이 이 막아서 이렇게 치받으면 이렇게 되는 거는 이 정석은 백이 좋습니다. 정석이라고 할 수 없어요. 다음에 여기를 두면 이렇게 따내고 이렇게 되는 건데 약간 백이 좋습니다. 뭐 경우에 따라서는 흑도 둘 수 있긴 있는데 일반적인 경우에는 백이 좋은 거예요. 그러니까 정석이 아닌 거죠. 그래서 어떻게 되냐, 여기에서 여기를 두면, 그래서 흑이 오르막으면 손해라고 했으니까 흑은 늘게 됩니다. 그리고 나와서 끊으면 이 복잡한 정석 여기 두고 이렇게 두는 정석, 다음에 젖혔을 때 흑이 이렇게 받아주거나 이어주면 여길 빠져서 이렇게 끊는 이 형태의 정석으로 가는 거고요. 이렇게 젖히면 여기를 호구 쳐서 뭐 이런 식으로 되는 정석이 진행되는 거라고 우리는 알고 있는데, 지금 이 정석이 아니죠. 여기 보시면 축이 흑이 좋습니다. 그래서 이럴 때에는 흑이 여기를 끊어버리면 백이 대책이 없다. 여기 끊기면 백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원래는 여기 단수치고 빠져나와서 한 칸 뛸 때 이 축을 몰아야 되는 건데, 이 축이 이렇게 가서 여기 흑도에 딱 걸립니다. 축이 안 되는 순간에 백이 대책이 없어요. 뭐 축이 안 되는데 뭐 사 분 오 일로 다 끊어진 이 백돌들 다 어떻게 수습할 겁니까? 그러니까 안 되죠. 그래서 이렇게 된다면은 어쩔 수 없이 여기를 끊으면 여기 빈삼각으로 두고 뭐 이렇게 두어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차피 안 좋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 끊기면 안 되는 거다. 그러면 뭐죠? 애초에, 애초에 여기에서 이 밑으로 붙이는 수가 별로 안 좋은 겁니다. 그래서 치받으면 요 젖혀놓은 거 없이 치받을 때는 이렇게 두면 좋지 않아요. 나와서 끊어버리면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막는 거고요. 젖힐 때 이 아래쪽을 젖히고 이쪽을 젖히는 건 손해라고 그랬습니다. 제가 아까. 그래서 아래쪽을 젖히고 여기 끊어둔 건데요. 자, 이 끊었을 때 백이 또 이걸 잡지 않았어요. 왜 안 잡았을까요? 이거 잡으면 이런 식으로 정석이 진행이 됩니다.
근데 아까 뭐라 그랬죠? 흑이 축이 좋다 그랬잖아요. 이 상황에서 백이 여기를 두면 흑이 이렇게 단수쳐갖고 그걸 축으로 잡아버리면 요 정석은, 우하귀 정석은 흑이 축이 좋을 때에는 축으로 잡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축머리를 당해서 이렇게 따내더라도 이게 득이에요. 왜냐하면 이쪽을 함부로 둘 수 없는 게, 여기는 흑이 따낸 다음에 오른쪽으로 다가서면 이 백돌의 사활이 문제가 돼요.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이렇게 축머리 활용을 할 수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거는 흑이 꽤 좋아서 여기에서 이렇게 젖히고 단수치고 나가고 이렇게 둘 때 뭐 이렇게 두면 따던가 따는 수도 있고요. 이렇게 치받는 수도 있고 이렇게 정석으로 진행되라고 하는 건데, 이 진행이 약간 흑이 좋은 거예요. 뭐 많은 차이는 아니지만 약간 좋습니다. 그래서 이 정석도 선택을 하지, 할 수가 없어요. 백이요. 그렇다면 선택할 수 있는 수가 요거를 하나 치는 거는 있습니다. 이렇게 치고 이렇게 잡는 건데 이것도 흑이 축으로 몰아요. 축으로 몰아서 잡을 수 있으면 이 역시 흑이 약간 괜찮습니다. 약간 좋아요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축이 흑이 좋을 때에는 이런 식으로 백이 다르게 두면 안 좋다는 거. 그건 이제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실전에 여기를 잡았는데 이제 축으로 당할 수는 없으니까 여기 단수를 칠 때 일단 손을 빼고 여기 뒀습니다. 여기는 흑이 이걸 따내면 백이 이 오른쪽을 따내 한 점을 잡는 게 맛보기라서 살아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느 쪽이든 맛보기입니다. 그래서 일단 귀부터 차지한 거죠. 귀살이를 하면서 새로운 정석, 뭐 우상귀 정석도 거의 비슷한 원리입니다. 지금은 축이 흑이 좋지는 않습니다만 이 밑붙이는 정석을 선택하면 흑이 이쪽에 또 세력을 얻게 되는데, 이쪽 세력과 이 아래쪽 세력이 세력 두 개가 이렇게 마주보면서 호응을 하면은 세력의 가치가 두 배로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세력은 상대방이 두 개가 겹쳐지지 않게 둬야 됩니다. 그래서 그런 의미로 여기를 막았기 때문에 백이 약간 손해정석이라고 하는 여기를 젖히고 밑에를 젖혔을 때 이걸 막아주면 또 세력이 생기잖아요. 여기를 두면서 또 세력이 생깁니다. 여기 틀어막혀져 갖고. 그래서 요걸 안 막아주고 이쪽으로 나온 겁니다. 이렇게 되면 약간 자체로는 손해정석인데, 그래서 약간 손해봤죠. 뭐 반집이나 그 정도. 근데 그런 거로는 승부에 영향을 없으니까 길게 두어보자 하고 여기를 둔 거고요. 그리고 흑이 여기를 뒀을 때, 아, 제가 이거를 꼭 설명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준비한 건데요.
이 단수를 치면 아주 오랜 기간 이으라고 배웠어요. 저도 그렇게 배웠습니다. 왜 이으라고 했냐? 이걸 따면, 이렇게 따면 이 단수를 쳤을 때 팻감이 없으니까 이 패를 걸면 따내고 팻감이 없잖아요. 흑이 팻감이 없습니다. 그럼 뭐 팻감이 없으면 예를 들어 이런 거 뚫는 거로는요, 이 손해가 커서 안 돼요. 이렇게 두면 어느 쪽이든 끊는 쪽을 잡고 백이 우세합니다. 그래서 팻감이 없는 만큼의 흑이 삼으로 단수를 칠 수 없다. 그래서 굴복해야 되는데 이렇게 잇고 굴복을 하면 집으로 너무 손해다라는 거죠. 다음에 이제 이 귀도 살아야 되니까 백은 이렇게 살아야 될 텐데 여기가 눌린 게 너무 기분 나쁘다. 그래서 흑이 나쁘다 라고 배웠어요. 그런데 인공지능이 나온 다음에 뭐라 그러냐면 이거는 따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단수를 치면 요걸 안 이어주는 거예요. 이걸 안 이어주고 팻감을 만드는 수를 둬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가장 기본적으로 인공지능이 처음에 얘기한 수는 이거예요. 패를 따면 이렇게 두고 여기를 이어서 또는 이렇게 패, 따서 패를 해소하면 큰 데를 이렇게 둬라. 유도는 버릴 수 없으니까요. 이렇게 두는 거로 흑이 약간 좋다고 합니다. 한 오십, 한 삼 점 몇 프로, 오십삼 점 몇 프로. 그러니까 이렇게 진행되는 거는 흑이 여기를 땄기 때문에 좀 좋다라고 한 거예요. 근데 더 좋은 수를 시뮬레이션 하더니 발견합니다. 뭐냐면 여기를 따고 이 단수를 칠 때 여기를 찝으라는 거예요. 요건 이어야 되거든요. 너무 커서. 그때 여기를 붙이면 여기서부터 사실은 백은 고민입니다. 이거를 원래 기분상으로만 따지면 젖혀야 돼요. 그럼 젖히면 바로 패를 들어옵니다. 패를 딸 때 여기를 끊어버려요. 그럼 여기 패를 했어야죠. 팻감이 없으니까. 여기 이을 때 단수치고 뚫어버리면 요 한 두 점 거의 잡혔어요. 이쪽 석점 거의 잡혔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크기 너무 좋아요. 조금 좋은 정도가 아니라 너무 좋아요. 한, 한 서너 집 이상 좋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는 백이 둘 수가 없는 거예요. 패를 들어올 수 없다는 거죠. 그래서 육으로 젖히는 게 안 돼요. 지금은. 그래서 육을 안 젖히지 못하면 어디다 둬야 되냐? 일단은 따는 거죠. 예, 여기를 먼저 땁니다. 그때 여기 흑이 젖혀요. 그러면 요것도 죽을 수 없으니까 둬야 되는데 다시 패를 따내면 흑은 여전히 여기 끼우는 팻감이 있거든요. 백은 팻감이 한 개가 없네요. 그럼 이렇게 뒤를 어, 후퇴를 해야 되는데 후퇴를 할 때 그때 여기를 꽉 이어요. 그럼 패를 따내고 여기 꽉 막고 이렇게 두는 데까지가 쌍방 최선이다 라고 하는데, 다음에 흑이 살짝 오른쪽으로 아, 세 칸 벌려서 요도를 살리고 나면은 여기까지의 진행은 흑이 영 점 칠 집 정도 좋습니다. 영 점 칠 집은 꽤 좋은 거예요. 아, 처음에 출발 자체가 원래 백이 영 점 이 집 정도 좋은 건데 요, 요쪽에서 조금 버는 거 있고 하니까 여기서 흑이 영 점 칠 집까지 차이를 벌였다는 거는 우하귀 정석에서 흑이 이득을 봤다는 게 되는 거겠죠. 그러면 좀 백은 다르게 둘 수는 없을까? 다르게 두는 것도 한번 생각해 봐야죠. 여기에서 땄을 때 이걸 치면 이걸 바로 안 들어와주고 이렇게 이렇게 둔다고 그랬는데, 참으면, 참으면 어떻게 할 거냐. 그럼 참으면 또 이걸 쓰나요? 이 패를 들어오고 딸 때 이걸 쓰나요? 그러면 받고 이걸 두고 따내면 어떨까요? 그거는 지금 이걸 따내서, 예, 이걸 자꾸 살아야 되잖아요. 이 빵 따냄 두 개의 위력이 딱 보기에도 엄청나다는 거 아시겠죠? 이 여기는 여기 선수를 흑이 잡았으니까 이렇게 막아서 약간의 피해는 있죠. 약간의 피해는 있지만 흑이 아주 유리한 진행입니다. 뭐 십칠로 안 맞고 다른 큰데 이런 데 둬도 돼요. 그러니까 이쪽 패는 흑한테 큰 팻감이 하나 있는 순간에 백이 대책이 없다는 겁니다. 그럼 패를 안 받으면 어떨까? 여기 뒀을 때 이으면 그럼 여기 뻥 뚫려서 이 석점이 잡히잖아요. 이게 너무 큰 거예요. 그래서 이 패를 안 들어오는 수를 염두에 두고 바둑을 두면 안 된다는 겁니다. 즉 여기서 백이 패를 단수를 치면 예전에 고정관념식으로 패를 하던가 있는 게 아니라 인공지능은 여기에서 팻감을 만드는 선제 작업을 해서 팻감을 만들어서 상대방이 이렇게 하면 그때 패를 들어가서 팻감으로 아웃을 시키는 거고, 상대방이 팻감을 안 만들게, 못 만들게 이렇게 자꾸 참는다. 그러면 이득 보고 그냥 두는 거예요. 여기를 따면 이렇게 두고, 이으면 이렇게 두고, 큰 데만 더 나가는 거죠. 팻감을 안 만들어졌으니까. 근데 그 얘기는 거꾸로 보면 백돌이 주춤거리면서 느슨하게 두고 있는 모양이 되고, 여기에서 이득을 본 게 생각보다 크지 않다. 생각보다 크지 않다. 흑이 보면 전체적으로 굉장히 활발한 포석입니다. 자, 이 사실을 꼭 기억을 해야 되는데, 이게 생각보다 어려운지 많은 프로기사들도 안 둡니다. 그러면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세요. 단수 쳤을 때 흑이 따내면 백의 최선은 뭐냐? 백은 여기에서 요 단수를 치면 아까 아, 흑이 어떻게 도주는 게 아니라 내버려두고 팻감 만들러 와서 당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따내면 이쪽을 받아주지 말고 백은 이 한 점을 잡아서 그냥 사는 게 정수인 겁니다. 그러면 이 단수를 치고 이렇게 뛰고 이렇게 둬서 여기까지가 일단 일 차 일 단락인데, 결과를 놓고 보면 흑은 여기 이었을 때보다 이거 확실히 따냈기 때문에 백이를 빨리 강요시킨 거예요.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리고 이 강요를 한 다음에 흑돌이 아직 잡히지 않았다라는 사실도 중요해요. 그래서 이렇게 둬야 흑이 초반에서 주도권을 잡아갈 수 있고 흑이 유리합니다. 여기까지의 진행은 흑이 영 점 이 집 정도 좋아요. 아, 영 점 이 집 별거 아니네. 별거 아닌 거 맞죠. 근데 원래는 백이 영 점 이 집 유리한 게 일반적인 포석에서 아, 인공지능이 얘기하는 건데, 지금 백이 영 점 이 집 좋을 때에서 흑이 영 점 이 집 좋은 거예요. 이건 중요한 차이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많은 경우에 이 단수를 치면 예전부터 바둑 공부하셨던 분은 습관적으로 있습니다. 여기를 습관적으로 이어주면 실전에서도 습관적으로 이었어요. 그러면 백이 여기를 뻗어서 급하게 백이 이걸 한 점을 안 잡아도 돼요. 왜냐하면 흑이 여기를 이으면 이렇게 따내고 살면 되니까. 이 두 개가 맛보기로 남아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선택을 그 백이 빨리 안 두고 중앙을 둘 수 있게 한 선택을 애초에 못하게 하려면은 따냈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된 거로는 어, 백이 약간 기분 좋은 바둑으로 원상복구가 됐습니다. 그러니까 이 단수를 쳤을 때 따내야 된다는 사실, 이게 어떤 경우에는 따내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상대방이 팻감이 처음부터 많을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를 제외하고는 어, 이렇게 따내지 않고 있는 건데, 이 수를 어, 일본의 초일류 기사들도 못 두고 한국의 초일류 기사들도 많은 기사들이 못 둡니다. 실전에서 이 수를 둘 수 있다. 아, 즉 단수를 쳤을 때 따낼 수 있다. 이 단수를 쳤을 때 이렇게 따낼 수 있다. 진정한 강자십니다. 이거 우리 꼭 실전에 나오면 한번 해보자고요. 우리 강자 고수 소리 한번 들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한번 이렇게 둬서 상대방을 놀래켜 보고서 실력을 한번 올리고 바둑도 한번 이겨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